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TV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그룹 위너와 멤버 김진우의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진우에 대한 소식입니다. 컴백을 앞둔 그룹 위너의 멤버 김진우가 잡지 표지를 장식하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3월 17일 오후 매거진 뷰티풀 공식 SNS에는 뷰티풀 4월호 커버를 장식한 주인공은 바로 위너 김진우입니다. 곧 위너 완전체로 컴백을 앞둔 김진우를 뷰티풀이 먼저 만나고 왔어요. 그의 열일하는 외모가 담긴 화보와 솔직한 인터뷰는 뷰티풀 4월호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 라는 글과 함께 영상이 게재가 되었습니다. 김진우는 영상을 통해 오늘은 뷰티풀 4월호 커버 화보를 촬영 중이다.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많은 사랑 부탁드린다. 감사하다 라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특히 김진우는 특유의 잘생쁨 매력을 뽐내 눈길을 모았는데요. 네, 이 친구 정말 매력적입니다. 위너의 리더 강승윤도 공식 SNS 계정을 통해 우와 라는 댓글을 게재하며 김진우의 미모에 감탄을 하기도 했습니다. 굉장히 훈훈해 보이네요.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드디어 오는 4월 9일 위너의 세 번째 정규 앨범인 리멤버 발매를 확정했습니다. 와우, 너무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소속사 측에서는 18일 오전 9시 공식 블로그에 리멤버 포스터를 게재하고 오는 4월 9일 오후 6시에 12곡이 수록된 위너의 정규 앨범이 발표됨을 알렸습니다. 정규 앨범이네요. 게다가 12곡이나 담긴다고 하니까 정말 기대 너무 많이 됩니다. 포스터에 담긴 폴라로이드 사진 속 위너는 산뜻한 컬러와 옷을 입고 나란히 앉았는데요. 따스한 봄 기운이 감도는 위너 멤버들의 편안한 미소가 팬들의 마음을 포근하게 합니다. 위너의 이번 정규 앨범은 2014년 발표된 2014 SS와 Everyday 이후 세 번째입니다. 위너의 남다른 팬사랑과 특유의 색채로 구현된 다채로운 장르의 곡들을 만날 수 있을 것으로 무척이나 기대가 됩니다. 위너의 정규 앨범 발매 전인 오는 26일 싱글 뜸을 먼저 공개를 합니다. 위너가 과연 이번에는 어떠한 음악과 이야기를 풀어낼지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앞서 강승윤, 김진우, 송민호, 이승훈 순으로 등장해 완성된 위너 가족사진은 레트로 감성과 유쾌한 분위기를 물씬 풍겼습니다. 재치 있는 곡명에 뜸으로 보여줄 뮤직비디오 컨셉이 주목됩니다. 그동안 장르를 가리지 않는 폭넓은 음악 스펙트럼으로 많은 사랑을 받아온 위너, 이번 곡에도 팬들의 기대가 더욱더 집중되고 있습니다. 크게 화제가 되었던 그룹 위너와 김진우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